이제 컴퓨터 없는 세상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데요. 컴퓨터와 세트를 이루는 프린트의 경우 편리하긴 해도 매번 잉크를 갈아줘야 하는 게 문제였죠. 기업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통해서 시대와 문화를 읽을 수 있는 시간 인사이드 업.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그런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먼저 정지원 대표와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기업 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그 저희는 그 잉크 비용을 이십분의 일로 줄일 수 있는 무한잉크 아이템을 어, 십오 년 동안 연구 개발 생산하는 회사이고요.
음.
그리고 그 전국을 대상으로 프린터 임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무한잉크라고 하셨는데 어, 잉크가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공급이 된다는 이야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음.
무한잉크라는 것은 정품 잉크 같은 경우에는 백에서 이백 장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적은 용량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잦은 교체하고 또 비용이 과다한 비용이 있었고요.
맞아요.
예. 근데 무한잉크라는 건 외부에 대용량 잉크 탱크를 두어서 연속적으로 잉크를 공급하는 장치예요.
음.
이만 장 정도 출력할 수 있고요. 기술적인 핵심은 뭐냐면은 프린터에 잉크를 일정한 압력으로 계속 공급해주는 것이 핵심이죠.
어, 어, 대표님 말씀을 듣고 나니까 기업의 정체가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요.
그래야 프린터가 고장이 없어요.
좀 더 자세한 이야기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미숙 씨.
팀장님, 결제 서류입니다.
네. 아, 미숙 씨, 이거 봐요.
네.
아, 이거 가지고 나 어떻게 대표님한테 보고를 해요. 손도 삐뚤삐뚤하고 막 번지고. 내가 이거 들고 가지고 대표님한테 결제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웃지 말고요.
죄송합니다.
네. 그 어제 새로 산 거 그걸로 다시 출력해서 와요.
다시 출력해 오겠습니다. 팀장님, 다시 출력해 왔습니다.
진작 이랬어야지.
네.
좋네. 응?
좋죠?
이제는 생활 필수품이 된 컴퓨터와 프린터, 특히 프린터의 사용률과 보급률이 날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프린터의 유지 보수 비용이 소비자들에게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편리한 기능성과 함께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는 무한잉크 공급기 전문 기업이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오늘은 대전시 유성구에 위치한 오늘의 기업을 찾았습니다.
복사기도 있고 프린터기도 있고 잉크 공급기는 없는 것 같은데. 어? 지금 프린트 되는 소리가 들리는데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여기가 무한잉크 공급기 전문 기업이라고 해서 찾아왔는데 제가 제대로 찾아온 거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럼 기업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는 십오 년 된 업체고요. 어, 기존의 무한잉크와 차별화된 그 프리미엄 어, 무한잉크를 생산, 어, 유통, 어, 판매, 그리고, 어, 프린터 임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해외로도 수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품질을 높인 무한 잉크 공급기, 그리고 국내산 원료를 사용하는 잉크를 생산해 고품질의 프린트 서비스를 제공하는 오늘의 기업입니다. 간편한 사용법과 세련된 디자인, 무엇보다 번짐없고 깨끗한 프린팅으로 주목받는 무한 잉크 공급기는 서류 작업이 많은 오피스맨들에게 큰 환영을 받고 있는데요.
대표님, 밖에서 제가 프린터기를 보고 왔는데요. 지금 앞에 보이는 것처럼 잉크 공급기가 보이지 않더라고요.
혹시 이런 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그쵸. 제가 봤던 게 바로 이거거든요. 근데 밖에서 봤을 때 프린터기에 이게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네, 어디에 있나요?
<laughs> 자, 여기에 반짝반짝 거리는 게 그 무한잉크 공급기예요.
네. 음, 네.
반짝이는 불빛에 컴팩트한 디자인까지 겸비한 무한 잉크 공급기. 한눈에도 기존 제품과 큰 차이를 보이는데요.
기존에 이 투명 통타입의 공급기를 많이 보셨잖아요.
네.
투명하기 때문에 빛이 투과가 돼서 잉크 물성이 바뀔 가능성이 내포되어 있는 거죠. 또 뭐냐면은 이 통타입의 공급기는 공기구멍이 있습니다. 공기구멍에 통해 가지고 잉크의 어떤 수분이 증발되기 때문에 잉크 물성이 바뀌는 거죠. 근데 저희 제품 한번 보실까요?
네, 보여주세요.
네. 자, 저희 제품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자, 진공 팩이 있죠?
어, 네, 팩으로 되어 있네요.
예, 검은 박스에, 검은 박스에 있으니까 빛이 투과가 안 되죠.
네, 비투과가 일단 안 되고.
그죠? 또 공기구멍이 없죠. 진공 팩이, 예, 전기 없으니까 잉크가 기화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까?
네, 전혀 없네요.
없습니까?
없죠.
없죠. 그러니까 잉크 물성이 항상 똑같습니다. 이 제품은.
아, 변할 수가 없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아, 네.
<laughs>
기존의 잉크 공급기는 투명하고 또 공기 구멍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햇빛에 장시간 노출되거나 공기가 들어오기 쉬운데요.
그러면 잉크 성질이 크게 바뀌어서 변형이 되고 잉크가 나오는 부분을 막아버리기 쉬워서 잉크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잉크 공급기를 검은 통으로 제작하고 잉크를 진공팩에 저장함으로써 햇빛과 공기와의 접촉을 차단했습니다.
이 옆에 있는 통 공급기 같은 경우에는 항상 프린터 옆에 고정이 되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이동할 때 어쩔 수 없이 프린터 위에다가 통을 올려놓고 있잖아요. 그때 통에 있는 잉크가 모든 게 다 프린터 안으로 들어가서 프린터 고장이 나버려요. 한번 보실까요?
네, 어떤 문제점이 생기는지 한번 직접 눈으로 보겠습니다.
네. 지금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죠?
네.
그럼 리포터님이 한번 올려보시겠습니까, 통을?
그럼 제가 직접 통을 올려보도록 할까요?
네. 자, 통을 올려보십시오.
<gasps> 난리가 났네요. 이게 프린트가 된 게 맞나요?
잉크가 줄줄 흘렀죠?
네, 잉크가 다 샜네요.
네. 이런 그 통타입의 공급기는 이게 뭐 이동할 때나 청소할 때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올릴 수밖에 없잖아요.
네. 아, 네. 절대 위로 올리면 안 되겠네요, 통을.
예. 예. 그러면은 심한 경우에는 프린터 헤드가 손상이 돼요.
음.
하지만, 어, 우리 회사 제품은 프린터 하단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동이나 청소할 때 좀 보세요.
네.
이렇게 쉽게 됩니다.
음, 쉽고 간편하고 통이, 네, 올라.
쉽게. 예, 예. 통을 위로 올릴 가능성이 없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이 통을 이렇게 위로 올려가지고 하게 되면은 이 프린터 헤드를 손상하게 돼요.
음.
근데 프린터 헤드의 가격이 프린터, 프린터의 가격입니다. 근데 저희 제품을 사용하면은 이런 변수가 없기 때문에 어, 훨씬 경제적입니다.
또 기존 타사들은 원가를 낮추기 위해 값싼 원료를 사용해 잉크를 제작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기업에서는 백 퍼센트 국내산 원료를 사용해 고품질의 잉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타사 잉크와 어떤 점이 다른지 직접 눈으로 비교해 볼 텐데요.
어, 많이 차이가 있는데요. 번짐이 좀 상당히 많이 심한 것 같고요. 확실히 이 제품으로 출력한 거는 레이저로 프린트한 것처럼 아주 깔끔하고 선명하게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이유는 그 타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원가 때문에 인도나 중국에 있는 원료를 많이 사용하고요. 어, 저희 회사는, 어, 국내, 어, 유수의 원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번지지가 않습니다.
전국에 무려 이백여 개의 대리점을 구축하고 있는 오늘의 기업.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후 관리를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이 기업만의 자랑입니다.
내년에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그 총판을 미국, 유럽에 적어도 한 개 이상, 어, 구축할 생각입니다. 자, 보시면 저희 회사 슬로건입니다. 즉시 한다, 반드시 한다, 될 때까지 한다. 이런 각오로 저희는 십사 년 동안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만 변치 않으면 반드시 저희가 목표로 한 것을 이룰 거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번짐없이 깨끗하게 프린트되는 무한 잉크 공급기. 순수 국내 기술로 세계로 뻗어가는 신뢰와 기술의 기업. 그 무한한 발전을 기대해봅니다.
네, 이제야 무한잉크의 원리를 잘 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레이저 프린트기가 등장을 하면서 잉크 산업은 사양될 거란 얘기도 많이 있었거든요. 전망이 좀 어떤가요?
요즘에는 그 무한잉크가 그 레이저를 대, 어, 대체하는 추세입니다.
음.
왜 그러냐면 그 비용이, 어, 십분의 일 정도 저렴합니다. 그리고 프린터 제조사도, 어, 무한잉크 제품을 출시해서, 어, 레이저 시장을 잠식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뭐 대한민국 대표 기업들도 많이 쓰고 있고 또 레이저 프린트가 일반화되어 있는 해외 진출에도 성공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 중국산 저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잦은 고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공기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물 같은 경우에 증발이 되잖아요. 잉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픈되어 있으면 증발이 돼요.
음.
근데 저희는 완전 진공 밀폐형이기 때문에 고장이 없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어, 좋고요. 또 프린터 가장 어울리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이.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무한잉크라고 생각 안 하고 하나의 그 디브이디 플레이어처럼 사람들이 부르더라고요. <laughs> 네.
어, 그럼 무한잉크에 대한 그 직접 사용하고 있는 그 외국인들의 반응도 캐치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 네, 어떤가요?
아, 그럼요. 그 잉크가 어딨냐고 물어보세요. 보통 이제 무한잉크라면은 그 외부에 이렇게 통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이런 이미지만 생각했다가 그 프린터 하단에 그 디브이디 박스처럼 전자제품처럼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처음에 굉장히 당황하시더라고요.
어. 네. 네, 네. 아.
<laughs> 근데 그 인테리어 효과도 굉장히 좋아서 뭐 고장도 없지만 굉장히 호응이 많은 상태입니다.
네. 음. 어, 외형도 굉장히 깔끔하게 구축이 되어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예, 예.
어, 그리고 몇 년 전부터는 프린트 임대와 함께 대리점을 통해서 전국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했다고 들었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 프린터 임대 사업을 저희가 사 년 전부터 시작했습니다.
네.
어, 그런데 고객들 분들 입장에서는 가까운 거리에서 임대 케어를 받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백 개 넘는 그 전국의 대리점을 둬서 장애가 생기면은 그 당일날 가서 조치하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음. 어, 굉장히 빠르고 쉽게 또 잉크를, 잉크와 프린터기를 또 임대받을 수 있는 건데 갑자기 걱정거리가 하나 딱 떠오르는 건 정품 잉크가 아니기 때문에 좀 호환성은 괜찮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런 부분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그 한국소비자원이라고 아세요?
음.
소보원이라고 하는데, 어, 저희가 이제 인증을 받았어요.
네네. 아.
그래서 정품 대비 구십칠 퍼센트의 그 품질 수준을 저희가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정품 같은 경우에는 자주 카트리지를 교환하다 보니까 이 접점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음.
그래서 불량이 좀 생기고요.
음.
오히려 저희는 한번 고정되면 계속 쓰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불량률이 정품에 비해서 그렇게 없습니다.
네.
예.
음, 품질 걱정도 없을 것 같고 뭐 국내, 해외까지 굉장히 성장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더 큰 목표가 있을까요?
어, 해외 사업을 하고 싶습니다. 그 국내는 그 시장이 작아요.
아, 네. 음.
작고 그리고 포화 상태입니다. 그래서 많은 업체들이 경쟁하고 있는데 뭐 해외는 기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내년부터는 저희가 직접 투자해서 해외 프린터 임대 사업을 할 생각입니다.
아, 네. 더 큰 꿈을 꾸고 계시는데요. 뭐 현재 대한민국 대표 기업들이 믿고 맡기는 그 자부심으로 계속해서 성장해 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